팬 여러분, 구구도 단통으로 때릴 수 있어야 경마 이길 때 크게 이깁니다. 앞으로 신성과 함께 가봅시다. 화이팅!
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마 어렵습니다. 하지만 끊을 수 없다면은 저 김태훈이 최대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실전 배팅 유씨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성훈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경마 삼월 십오일 일요경마 교차 레이스가 준비되어 있고, 혈통 전문가 박남규 의원을 모시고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러면 음, 오늘은 박의원께서는 일 경주 어, 승부를 보고 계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 경주, 육 경주 한번 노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 경주부터 보시죠. 자, 오늘은 박남규 의원의 또 어, 승부레이스로 어, 준비된 게임이 바로 일 경주인데요. 자, 혼합사군의 천 미터 핸디캡으로 나와 있는데, 이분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게 지금 천 미터 딱 편성이 딱 되는 순간 <laughs> 지금 어, 되는 말들이 정말 거리를 줄여서 나오는 말들이 대거 좀 몰렸기 때문에 예, 아주 좀 재밌는 승부가 되겠고요.
네.
일단 액면은 어, 칠 번의 시네마필인 메다글로리아라든지 사 번의 히즈 그레이스, 삼 번의 롱 스트라이드 이런 말들이 좀 잡혀 있고요. 자, 박남기 위원의 추천에 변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뭐 인기는 삼 번, 사 번, 칠 번 보여주는 액면 쪽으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이번 경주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역시 줄어든 경주거리예요. 뭐 심지어 연승무패 같은 경우는 천팔백을 뛰다가 지금 천 미터로 내려왔고, 대부분의 마필들이 지금 천 미터로 경주거리를 다 줄여서 나온 마필들이 많은데, 그동안 부진했습니다만 천 미터에서는 언제든지 어떤 편성에서 갖다 놔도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들이 많아요. 따라서 저는 뭐 복대복 막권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 제 관리형 마필, 천 미터라면 정말 놓치기 싫은 마필 한도 있기 때문에 뭐 배당에 상관없이 아주 고배당이에요. 그 마필 필 놓고 고배당을 노리는 추심을 줘야 되겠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지금 시네마필인 칠 번의 메다글로리아가 뭐 액면상제 그 주행검사, 어, 그 워낙 좀 잘 받았기 때문에 인기마로 지금 잡히고 팔려고 할 텐데, 이거는 편성이 좀 잘못 걸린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앞으로 띄워줄 수 있는 걸음은 분명히 있는 마필이에요.
음.
다만 이제 한 가지 걸리는 건 힘이 좀 늦게 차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데뷔 전부터 과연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마필이죠.
음. 그럼 뭐 사 번의 히즈 그레이스도 뭐 오십삼 킬로그램 부종 좋습니다만, 뭐 매번 천 미터에 때렸던 마필이라서 좀 더 이상의 또 뭐 그 부가가치라 그럴까요?
음, 없죠.
뭐 그런 건 없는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인기마보다는 이게 지금 경주 거리적인 측면에서 가장 유리한 마필 한 마리를 놓고 들어간다면 뭐 복대복 마권도 가능할 것 같고요.
어, 가능하죠.
이거는 굉장히 재밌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박남기 위원의 추천, 승부처 일 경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이경주 들어가겠습니다. 이경주가 이제 국산 육군에 천삼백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자, 액면으로 본다면은 이 번의 미래스타를 중심으로 뭐 삼 번의 스페이스 퀸, 사 번의 임패션드 마린, 그리고 십일 번의 헵트론 이렇게 인기만 잡혀 있는데요. 그 외에도 뭐 들만들어 많아 보여요.
일단은 많죠. 일단 뭐 충마도 없어요. 사실 뭐 미래스타라는 마필이 못 믿는 마필이에요. 지난번 경주는 뭐 편도도 워낙 약했고 뭐 안, 앞에서 쉽게 선행을 갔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뭐 선행은 언감대신 꿈도 못 꾸는 레이스예요. 빠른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안쪽에 오 번 포티브룩도 있고 외곽에 구 번 비카진 워낙 게이트들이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물론 안쪽에서 선입 은 가능합니다만 그랬을 때 과연 이 편성에서 버텨낼 수 있느냐, 저는 뭐 미래스타조차도 못 믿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 복대봉 와권도 가능하지 않나 기대가 되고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도 좀 변수가 됩니다.
음.
따라서 저는 이 삼 번 스페이스퀸이 역시 힘이 좋은 마필이죠. 뭐 최근에 천사백을 뛰어서 천삼백으로 줄어든 것이 유리하고 또 십 번 퍼플로션도 아직까지 보여준 건 없습니다만 이 마필도 뭐 뛰면 뛸수록 걸으면 분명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십 번 퍼플로션에게도 어, 기회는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육 번의 빙고스타가 이 지난번에 좀, 음, 너무 좀 그, 배당편에서 안 팔더라고요.
안 팔렸죠.
어, 근데 이게 그렇게 무시할 만 아닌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십일월 이십팔일 레이스에 이게 엄청난 배당편에 바람 몰고 왔단 말이기 때문에, 또 뭐 잉그란디오의 자마이기 때문에 천삼백 조건이면은 또 유리하면 유리하지 불리할 게 없는 조건 같은데요.
어우, 아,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솔직히 이번에 미래스타도 지난번만 반짝했지 그 전에 있어보면 많이 개판 오 분 전이었거든요.
네.
음. 믿을 수 없습니다. 인기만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예, 복병마 컨셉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노리실 복병이 삼 번의 스페이스 퀸, 예, 그리고 육 번의 빙고스타까지는 전략적으로 일단은, 음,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이 경주 이렇게 증대해드리겠고요. 자, 삼 경주 국산 오군에 천삼백으로 나와 있습니다. 핸디캡 레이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 삼 경주는 음, 어, 일단은 세 마리 중심으로 배당은 돌아갑니다. 오 번의 마린원, 육 번의 히말라야 정복, 어, 십 번의 플라멘코. 자, 박의원께서는요?
역시 이번 경주도 추마가 없는 레이스예요. 그러니까 뭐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좀 불안불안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노리고 가야 되는 복병은 전 삼 상승대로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김종훈 기수가 기승하다가 이번에 이제 후지 기수인데 후지 기수라면 뭐 최근에 보여줬던 걸음보다는 분명 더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안쪽에 선의권에서 기가 막힌 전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사 번 상승대로의 선전을 기대하고 싶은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팔 번의 에이스 명호는 일억 오천짜리 고가 말인데 거의 일억 오천짜리 똥말의 길로 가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가고 있다 봐야죠. 지난번에 뭐 나름대로 좀 가능성 보여주긴 했지만 편성이 더 워낙 약했던 그런 편성이죠.
아, 그 이상은 좀 힘들게 걸렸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선행에도 혹시 가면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경주 또 선행도 쉽진 않아요. 구번 쿨런도 있고 뭐 외곽의 십만 야생캐거리도 예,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음. 야생캐갈도 빠르고.
어, 일단은 사 번의 상승대로, 이것도 그, 솔직히 뭐, 액면 잡힌 거는 뭐 오 번, 육 번, 십 번입니다만, 복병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죠. 예.
뭐, 일 번의 클린 최강이라든지, 이것도 이제 안쪽 기습은 언제든지 가능한 말이 되겠고요. 또 박의원이 언급되었던 사 번의 에, 상승대로라든지, 그리고 외곽에 지금 포진되어 있는 그 십삼 번의 렉스도 한번 외곽만 제대로 감고 올라온다면 무시무시한 복병이 되거든요. 이런 마필들이 아마 인기말들과 좀 경합을 해가지고 인기마들과 엮어서 들어오든지 아니면 복대복으로 들어올 때는 더 큰 배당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오 번, 육 번, 십 번 중심으로 어, 배당은 돌아가겠습니다만 일 번, 사 번, 십삼 번도 결코 만만한 말들 아니라는 거는 좀 체크드립니다. 난전이다. 혼전 경주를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경주 보시죠. 어, 국산 사군의 천오백 핸디캡으로 나와 있는 사경주는요. 일단은 육 번의 천하오름 중심으로 배당은 돌아갑니다. 사 번의 마이스타일과 오 번의 이제 금파이트가 인기 마군인데요. 아, 또 이 마리수는 그랬습니다만 말랑말랑해 보이진 않습니다.
당연하죠.
어,
오늘 뭐 사실 부산교차 여섯 개 경주가 지금 다 그래요. 어, 다 이제 그런데 이번 경주도 출전 도수는 단순합니다만 내용적으로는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레이스입니다. 인기마에 대한 관심은 금물인 그런 레이스고, 저는 복병판도 소개해드린다면 이번만 레드호크입니다. 이 레드호크 같은 경우는 일단 공백을 가지고 지난번에 나와서 뭐 한 차례 충분히 적응을 하고 나왔고, 이제 뭐 정상적인 출주 주기를 떠나서 이 주 만에 지금 서둘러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무엇보다도 경주거리가 또 천오백으로 줄어든 것도 상당한 메리트를 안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레드호크의 선전을 이 편성이라면, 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뭐 천이백도 뭐 적당한 것 같은데요.
예, 거리도 적절하죠.
어, 휴양을 했습니다만, 예, 탐색전 전개하고 나왔기 때문에, 예, 탐색이 지금 이 주 만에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어, 또 선행 가능성 중에서는 이제 일 번의 금포 프린스가 이제 사 번의 마이스타일과 함께 이제 선행권 경합을 나설 수 있는 구도가 되겠고, 어, 전반적으로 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입니다. 마이스타일이 이게 지금 오십팔 회 부중이라면 뭐 무리하게 선행을 안 갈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아니면 금부풀이에서 또 싸우는 순간에는 그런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따라서 마이스카일은 여러 가지로 지금 메리트가 좀 떨어진다고 봅니다. 오십팔 회 부담 중량은 좀 정말 말 그대로 부담이 되지 않을까, 아, 판단이 됩니다.
음. 인기마 중에서는 육 번의 천하오름, 어, 가장 또 가장, 어, 조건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유리하지 않냐 느낌이 있고, 뭐 사 번, 오 번에 팔리겠습니다.
아,
복병은, 어, 예전에 그 금포 프린스가 독등 나와가지고 천오백 미터 경주를 중앙대를 이겼던 대마신으로 이긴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이후로 처음 하지 않은 독등 찬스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 금포 프린스하고 이 번의 레드호크, 이 두 마리가 짭짤 배당 가능성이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고, 자, 오경주, 육경주 한번 신승훈의 승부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어, 혼합이군의 핸디캡 천사백으로 편성된 오경주는 이 거의 뭐 휴양말들의 예, 리턴 매치다 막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데, 자, 십 번의 서미트 명을 필두로 뭐 십일 번의 정상지압, 십이 번의 스마트, 어, 어, 스마일 캡틴, 그리고 이 삼 번의 통합 영웅 서비스게 뭐 골고루 잡혀 있습니다만, 자, 박영 교수는요?
일단 이번 경주는 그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마필들이 대거 물려 나왔죠. 정상적인 출주 주기로 나오는 마필은 뭐 사 번만 미스킥밖에 없고, 뭐 이 주 내지 또 뭐 아주 길게 일 년 넘게 휴양을 하고 나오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그 휴양에 대한 공백은 일단 지우고 레이스를 풀어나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런 측면이라면 저는 칠 번 천년시대 뭐 최고의 복병이라고 봅니다. 일단 휴양을 가지고, 어, 공백을 가지고 나왔지만 뭐 훈련 강도는, 어, 굉장히 강도 높게 조교를 하고 나왔고, 문제는 뭐 천년시대라는 마필도 천사백이라면 웬만한 편에 갖다 놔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전 칠 번 천년시대의 선전을 기대하고 싶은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솔직히 뭐 지금 십 번의 썬비트 명운도 뭐 십일 주 정도의 공백에 대한 부담을 안고 싸우는 조건이고, 또 휴양마들 중에서도 뭐 진짜 백의 휴양마가 있는가 하면 가짜 휴양마가 있습니다.
음,
아, 말이 휴양이지 뭐 전혀 휴양할 이유가 없는 그런 조건에서 그, 그 잠깐만 쉬었다. 그러니까 외부 목장으로 뭐 잠깐 갔다가 나오는 그런 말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말들 중에서는 뭐 이거는 휴양을 했다고 합니다만 휴양이 아닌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바로 승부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의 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말들 위주로 들어간다면 오히려 이번 경주가 어, 팬 여러분들께서는 휴양을 많이 했들, 어, 했던 말들 많이 출전하기 때문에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오히려 그런 면을 어, 간파를 하고 어, 들어간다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이스가 바로 이번 오경주가 아닌가 느낌이 있습니다. 배당 물론 좋을 겁니다. 오경주 한번 기대해 주시고. 자, 육경주 혼합 일 군의 천육백 핸디캡을 편성된 에, 오늘의 또 일 군 게임이 되겠는데요. 이것도 한번 재미있는 승부 될 겁니다. 자, 액면 배당은 지금 육 번의 스프링 랄리하고 십일 번의 네버 십이포 여기 있게 말 모으실 텐데, 어, 그 외에도 근데 입상 가능한 말도 무지 많은 것 같아요.
많죠. 일단 액면은 뭐 물론 이제 육 번, 십일 번이 좀 돋보이는 경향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지만 경주거리가 이게 또 천육백이기 때문에 줄어든 경주거리의 혜택을 볼 수 있는 마필들이, 어, 상당히, 예, 변수 작용하는 그런 레이스고, 저는 그 중심에는 저는 십 번 라이언 산타가 가장 재밌지 않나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부담 중량이 사 점 오가 늘어나가지고 오십팔이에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더 안 팔릴 텐데, 저는 뭐 오십팔의 부담 중량이라고 하더라도 천육백의 경주거리라면 뭐 라이언 산타에게도 충분히 기회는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부중은 좀 늘어나겠습니다만 예전에 오십칠까지 달고도 어, 그룹을 냈던 말이기 때문에, 어, 그 외에도 뭐 일 번의 실버 클래식, 이 번의 일 등 항해사, 특히 일 등 항해사는 오 조 전에 스프링 랄리라 하고 이제 길어가지고 스프링 랄리 이게 마필입니다.
예.
이게 또 안 될 리가 없던 얘기죠. 어, 그래도 뭐 지난번 경주에 외곽을 뱅뱅 돌면서 무리했던 오 번의 메이저 스타도 있겠고요. 또 구 번의 뭐 스팅레이는 나올 때마다 영원한 복병 마필이에요. 어떤 편성이 나와도 복병의 구스는 톡톡히 하는 그런 말이 되겠고요. 이게 이제 박유현 언급되었던 십 번의 라이언 스타라든지, 특히 십일 주 만에 나옵니다만 십일 임팩트도 어, 천육백 조건이면 불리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어우, 재, 재밌죠, 천육백.
음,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액면 배당은 육 번과 십일 번 쪽 인기 모아지고 있겠습니다만, 어, 지금 노릴 만한 복병들의 대거, 대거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 껍데기는 잘라버리고, 어, 진카 복병마 중심으로 막권 연결, 인기마를 포함을 하더라도 이번 경주는 충분히 배당의 메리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면서 육 경주 상당히 입상 가능한 많은 게임입니다. 그러나 최대 압축된 막권으로 뭐 배당으로 승부를 들어갈 수 있는 신성훈의 승부 게임 육 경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토요경마, 일요경마 또 서울경마도, 어, 또 굉장히 또 좋은 편성이 네. 기대되고 있는 만큼 많은 기대와 관심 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은 저희들이, 저희들이 여기까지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